네, 오늘 우리 시장에서 꼭 담아가야 할 종목들 최현덕의 트렌드 원픽에서 짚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엠비엔 최고의 종목 전문가 엠비엔골드 최현덕 매니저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코스피 오래간에 조금 쉬어가는 모습인데요. 마이너스 일 퍼센트대에서 현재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이 와중에도 개인은 쉬지 않고 매수하고 있습니다.
네.
특히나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경고 예고를 받을 정도로 아주 대단한 시장 열풍인데요.
네. 사실 하이닉스가 어제 십일 퍼센트가 급등하면서 이 경고 예고를 받았는데, 어, 이 코스닥 시가총액 이 등이 그렇게 급등해서 경고 예고까지 받았다.
네.
정말 뭐 대단한 시장이라 볼 수 있을 것 같고, 어, 일단 그렇게 됐기 때문에 오늘 좀 조정이 나왔고 오늘 기관과 외국인 어떤 매도 물량이 나와주고 있는데, 사실상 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보시면 그동안의 수급을 보시면은 기관은 매수했지만 외국인은 계속 매도하고 있던 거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신고가를 급등하면서 올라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오늘 같은 경우 이 기관과 외국인이 매도하고 있다. 보통 이 과거 같으면 많이 올라왔을 때 기관과 외국인이 매도하면은 어 이제 뭐 고점인가? 어떤 이런 우려감이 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최근에 계속 말씀드립니다만은 지금의 장세는 개인이 주도하고 있다.
네.
이 코로나 이후의 폭등 장세도 개인이 주도하면서 한참 동안 올라갔던 건데 지금도 그런 상황이 되고 있는 거고요. 특히나 기관과 외국인들의 매도 물량은 다 매도하는 게 아니죠. 이만큼 갖고 있는 물량 중에서 아주 작은 물량을 매도하면서 오늘만 매도가 찍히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당연히 급등에 대한 어떤 차익 매물이 나올 수 있겠습니다만은 그거를 받아주는 매수가 훨씬 강하고요. 특히나 지금 예탁금이 계속해서 어떤 신고가를 돌파하는 상황에서 증시 돈은 계속 들어오고 있는 거기 때문에 어, 이 매수할 주체는 상당히 좀 커지고 있다는 이야기죠. 예, 그런 관점에 있어서 어, 이 개인이 매수한다고 해서 두려울 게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어, 지금 시장은 어, 결국 이 에이아이 모멘텀으로 가는 거고, 이 에이아이 모멘텀을 주도하는 게 지금 엔비디아하고 오픈에이아이거든요. 그래서 엔비디아하고 오픈에이아이에서 잡음이 들리지 않는 이상 제가 볼 때는 이 주도, 이 주도 장세가 계속될 거로 보여지기 때문에 그 부분만 우리가 좀 주시하시면서 어, 계속해서 시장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과거와는 다르게 이제 기관과 외국인의 매도세가 이어가더라도 개인이 이제 이끌, 이끌고 가는 장이기 때문에 오픈 에이아이에 대한 잡음이 없다면 계속해서 들고 가라라는 말씀 전해주셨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러한 상황에서 오늘장 어떤 섹터에 좀 주목해봐야 할까요?
그러니까 오늘도 보시면 이제 바이오 반도체가 좀 급등하고 있는데, 어, 바이오는 제가 최근에 계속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정말 많은 종목들이 다 급등했는데 사실, 어, 시월 달까지 봤을 때 바이오만 못 갔거든요. 근데 바이오 기업들이 어, 어떤 데이터가 안 좋게 나오거나 뭐 임상 데이터가 안 좋거나 또는, 어, 실제로 어떤 실적이 안 좋거나 그런 기업이, 물론 이 밑단에 있는 기업들은 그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말씀드렸던 우량한 기업들 중에서는 그런 기업이 단 한 개도 없거든요.
네,
그러니까 데이터가 훨씬 좋게 나옴에도 불구하고 못 갔던 건데, 그 이유는 결국에는 이 시장의 수급이 이 에이아이 쪽으로 많이 쏠려 있다 보니까 못 갔던 부분이고요.
맞습니다.
결국에는 지금 키 맞추기 장세가 진행이 되면서 바이오 반도체 올라가고 있는 거고, 어, 결국 이 코스닥과 코스피가 많이 비교가 되면서 어, 이 어, 겨울에는 이제 어떤 겨울 장세라고 하잖아요. 코스닥이 보통 겨울에 올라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던 부분이 있어서 이 겨울 효과까지 예고가 되고 있는 건데, 결국 코스닥하고, 아니, 코스닥 증시를 이끄는 게 반도체하고 바이오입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도 그런 부분이 올라가고 있어서 아마 제 생각에는 아, 시월까지 본다면 코스피가 이틀 올라가고 코스닥이 하루 올라갔다면은 뒤바뀌어가지고요. 앞으로는 어, 코스피가 하루 올라가면 코스닥 이틀 올라가는 그런 장세가 좀 진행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코스닥 우량주로 좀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그런 관점에서 오늘도 아, 제가 코스닥 우량주는 뭐 정말 많이 말씀을 드려놨고 다 편입해놨거든요. 그래서 또, 어, 그중에서 또, 어, 실적이 잘 나올 수 있는 성장이 확실한 그런 종목을 또 하나 준비했으니까는 잠시 뒤에 종목까지도 한번 기대를 해보시, 어, 기대를 해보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렇게 코스피보다는 코스닥에 이제는 좀 더 주목해야 할 때가 왔다라고 짚어주셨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까지 짚어주셨던 이제 곧 바이오 장세, 강세가 올 것이다라고 얘기해 주셨는데 정말 빠르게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네.
그래서 오늘 이러한 종목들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오늘 리뷰할 종목은 먼저 대한전선인데요. 와, 오늘도 벌써 십 퍼센트 넘는 상승 흐름 보이고 있고요. 저희가 시월 이십사일에 매수한 이후에 얼마 안 됐죠. 벌써 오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냈습니다.
네. 그러니까 사실 이런 종목들이 뭐 한두 개가 아닙니다. 왜냐면 뭐 너무나 많은 종목들이 급등하고 있어서 에이아이 하면은 전력 인프라를 빼놓을 수가 없고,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블랙록이 한국의 해상풍력과 에이아이에 이 이십 조 투자를 베팅하기로 했죠. 지난번에 우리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미국 가서 만나가지고 그런 약속을 받아온 다음에 실제로 베팅하기로 한 건데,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이재명, 이재, 그 이재명 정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이 에너지 고속도로에 대해서 어, 한층 더 힘을 받게 되는 겁니다. 어, 지금 대한전선 일 번 종목이기 때문에, 어, 계속 급등했던 거고 오늘도 올라와 있는 건데요. 일단 목표가를 삼만 오천 원까지 올려서 계속 한번 대응을 해볼 것이고, 지금 시장은, 어, 이 에이아이 모멘텀이 점점 더 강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갖고 절대 고점 놀, 그 고점이다라는 어떤 그 우려보다는 오히려 가는 종목이 더 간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될 것 같기 때문에, 어, 이 대한전선도 결국은 에이아이 모멘텀으로 올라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대한전선 에이아이 모멘텀에 힘입어서 현재 이 차 목표가 삼만 오천 원 제시해 주셨습니다. 저희 다음 종목 리뷰해 볼게요. 다음 종목은 바로 디앤디 파마텍인데요.
네.
와, 정말 비만약의 열풍이 아주 뜨겁습니다.
네.
이백조 넘는 기업들이 지금 메세라 때문에 싸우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 핵심이 바로 이 디앤디 파마텍인데 저희가 불과 지난주죠. 시월 이십팔일에 매수한 이후에 벌써 오십사 퍼센트의 수익 내고 있습니다. 참 부럽네요.
일단 디앤디 파마텍도 좀 말, 좀 그 앞전에 좀 말씀해 주셨지만은 이 메세라를 십몇 조 인수하겠다라는 건데, 어, 정말 이백 조가 넘는 기업들이 십몇 조가 되는 기업 때문에 싸우고 있는 겁니다. 그만큼, 이 비만약에 대한 성장성이 워낙 크기 때문에 어, 지금 이 메살에 또 핵심 기술을 공급하고 있는 게 디앤디 파마텍이거든요. 그런 만큼 디앤디 파마텍 급등을 했어도 당연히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죠. 일단 목표 주가를 삼십오만 원까지, 삼십오만 원까지 올려서 한번 대응을 해볼 것이고, 일단 비만약 같은 경우는 어, 원래도 전망이 상당히 좋았는데요. 최근에 나온 보고서를 보게 되면은 이천삼십 년까지 삼백 조 팔릴 것이다라는 전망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근 전망보다 두 배가 높아지고 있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어, 비만 자체가 이제 어떻게 그 질병이다라는 인식이 생기면서 어, 최근에 이제 뭐 보험 얘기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 있어서 이 비만약 치료제 시장, 특히나 비만약 치료제가 어, 이 간에 문제가 있는 이제 이 메시 치료제 시장으로 이제 이 적응증을 확대하면서 어, 점점 더 커지고 있는 겁니다. 예, 그런 관점에 있어서 국내에서는 이 디앤디 파마텍 핵심이기 때문에 제가 디앤디 파마텍 말고도 몇 개 말씀드렸거든요. 뭐 한미약품 다 급등하고 있는데 이 비만약 치료제 관련해서는 제가 오늘도 장 끝나고 무료 방송에서 한번 또 정리 한번 해드릴 거니까는 비만약 치료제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 장 끝나고 유튜브 무료 방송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디앤디 파마텍 관련한 많은 이제 비만 관련된 종목들은 계속해서 유튜브 통해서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 다음 종목 리뷰 들어가 볼게요. 바로 알테오젠인데요. 이것도 이제 시월 이십삼일 매수한 이후에 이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내고 있고 어제 오늘 십 퍼센트 넘는 급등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빠르게 수익이 나고 있어서 코스피, 코스닥 시총 일 위 종목인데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니 익절하고 싶을 것 같기도 해요.
네. 그렇죠. 일단 다 최근에 말씀드렸던 종목들이 급등하고 있는 거고 그 외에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알테오젠 같은 경우도 시가총액 일 등이고 지금 올라오면서 지금 삼십 조가 거의 다 돼 있는 건데 저는 이거를 제가 육십오만 원 말씀을 드렸거든요. 근데 육십오만 원까지 걸리는 기간이 제가 볼 땐 그렇게 오래 걸릴 것 같지 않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겨울 효과로 인해서 시장의 수급이 많이 올라가 있는 코스피보다는 이 코스닥으로 주목하고 있는 거고요. 이 코스닥 중에서도 실제로 실적이 나오는, 그러니까 숫자로 증명되는 그런 기업들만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알테오젠은 제가 뭐 몇 년 동안 뭐 수없이 말씀드렸기 때문에 간단히 말씀드리면 현재 사십 조가 팔리는 키트루다에다가 아이브이를 에스씨로 바꿀 수 있는 그 제형을 공급하는 겁니다. 그러면 거기에 대한 로열티가 오 퍼센트만 가정해도 매년 일 조가 들어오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코스닥 종목 통틀어서 검색을 해봐도 매년 일 조를 그냥 벌어들이는 기업은 한 군데도 없고 코스피에서 찾기가 힘듭니다.
오. 네.
그런 관점에 있어서 바로 다음 달 초에 또 코스피 이전까지 확정되는 거기 때문에 제가 볼 땐 육십오만, 육십오만 원까지 가는 게 그렇게 오래 걸릴 것 같지 않습니다.
네.
가지고 있어야 수익 나는 거니까요.
네.
계속해서 보유 전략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테오젠은 이제 보유하라라는 관점 제시해 주셨습니다. 그럼 오늘 저희 오늘 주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주제 열어주세요.
네.
<clears throat>
네, 오늘 주제 코스피 코스닥 키 맞추기 시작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어, 이렇게 에스케이와 삼성전자가 빠지고 있으면서 이제 코스닥을 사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 생-, 요즘이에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코스피와 코스닥이 정말 많이 벌어졌는데 아, 만약에 지금 이 에이아이 관련된 모멘텀이 없다면 코스피가 빠지면 코스닥은 더 빠질 수가 있겠죠. 근데 지금 어, 제가 좀 더 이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이 에이아이 관련된 모멘텀 더욱더 커지고 있고 특히나 바이오 관련해서도 모든 데이터가 어, 정말 안 좋게 나온 게 하나도 없어요.
네.
그만큼 너무나 좋은데 그동안 에이아이 랠리 때문에 소외가서 못 갔던 거란 말이죠. 그러면은 모멘텀은 여전한데 코스피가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좀 부담이 있다라고 본다면은 코스닥이 빠르게 쫓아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내, 그 내용만 좀 보신다 하더라도 오늘 아침에 나왔던 내용인데 오픈 에이아이가 이 아마존 웹 서비스에 이 전략적 파트너십 발표를 했거든요.
네.
어, 오픈 에이아이가 최근에 이제 이 마이크로소프트로부터 독립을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아마존 웹 서비스하고 이 삼백팔십억 달러 규모, 원화로 환산하면 한 오십조 규모인데 이게 꽤 큰 건 아닙니다.
네. 네.
근데 이 오픈 에이아이가 아마존 웹 서비스를 통해서 또 이 전략적 파트너를 체결했다. 그만큼 컴퓨팅 파워가 너무나 부족하다라는 걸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또 지금 비트코인 채굴 업체 아, 아이렌이 있는데 말 그대로 비트코인을 채굴하는 업체인데 이 데이터 센터로 진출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 엠에스와 계약을 해서 십삼조 원 규모의 클라우드 계약을 체결해서 또 이 마이크로소프트가 이 비트코인 채굴 업체인 아이렌으로부터 이제 클라우드 서비스 공급받게 되는 건데 이 규모가 십삼조밖에 안 돼요.
네.
근데 마이크로소프트가 이걸 계속 하는 이유는 아이렌뿐만이 아니라 또 지금 이 델가도 장비 계약 맺으면서 하고 있는 건데요. 이만큼 빅테크 기업들이 정말 조그만 계약까지 다 챙겼다, 챙겼다는 이야기는 컴퓨팅 파워가 그만큼 부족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어, 정말 하루가 멀다고 데이터 센터 계약이 나오고 있는 건데 그런 관점에 있어서 어, 결국 이 에이아이 랠리는 점점 더 강해지고 있다라는 걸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거기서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될 게 버티브라는 이제 이 액체 냉각 서비스 기업인데 지금의 이제 냉각 시스템은 우리가 보통 어, 그 이 호퍼 시리즈까지는 어, 이 어떤 데이터 센터를 냉각시키려면은 에어컨을 켜서 공냉식으로 이제 어, 냉각시켰던 건데 지금은 이제 이 블랙웰 시리즈부터는 액침 냉각으로 간다고 돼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는 이, 이 비전도성 액체에 데이터 센터를 담가가지고 액체 그 어떤 열을 식히는 겁니다. 그래서 요게 어떻게 보면 새로운 시장이고 어, 그동안 없던 이 블루오션 시장인데요. 예, 블랙웰과 루빈부터는 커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어, 우리가 이 액침 냉각을 좀 주목해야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국내에서 관련된 또 최선호 기업을 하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에이아이와 컴퓨팅 시스템이 발전할수록 액침 냉각이 좀 떠오를 수밖에 없다라는 배경 설명해 주셨는데요. 오늘 그렇다면 어떤 종목 가지고 오셨을까요?
네, 종목을 보시면 그렇게 큰 기업은 아니거든요. 바로 GST, 지에스티라는 기업인데,
네, 저희 GST 넘어가 볼까요?
네. 일단은 제가 이렇게 적어, 적어놨거든요. 백만 원을 넘은 두산을 놓쳤다면, 네, 지에스티를 보자.
어, 너무 혹하는 제목이에요. 네.
왜냐면 두산이 올라간 게, 어, 그쵸.
엔비디아 때문이었잖아요.
엔비디아의 씨씨엘을 공급하면서 이 두산전자 비지엔지 실적이 크, 크, 어, 커진 거죠. 그래서 올라가 이 백만 원을 넘었는데 아마 최근 두산 주가 보신 분은 깜짝 놀랄 겁니다. 정말 많이 올랐거든요. 근데 바로 GST 같은 경우도 이 액침냉각 기술을 지금 버티브를 통해서 엔비디아로 들어갑니다.
네.
그러니까는 어, 어떤 그 업, 그 업종, 그러니까 어떤 그 섹터는 틀릴 수 있겠습니다만은 어, 둘 다 엔비디아가 최종 유저로서 매출이 급증하는 건 똑같다라고 봤을 때 이 GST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주가 반영이 안 돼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원래부터 삼성, 하이닉스, 티에스엠씨 같은 이런 굵직굵직한 기업에 어, 지금 이 가스 정화 장비인 scrubber하고 이 온도 조절 장치 chiller를 공급하는 회사라서 원래부터 실적이 안정적인데 신사업으로 지금 액침 냉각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 액침 냉각 같은 경우는 지금 엘지 플러스에서 엘지 유플러스 협력해서 이미 대부 장비 출하가 완료가 됐고요. 그다음에 지금 이 엘엑스일렉하고 협업을 해서 버티브, 이제 엘엑스일렉이 버티브에 공급을 하고 있는 거고, 지금 지에스티가, 지에스, 그 지에스티에스티가 엘엑스일렉과 협업을 통해서 가고 있는 건데, 이 얘기는 GST 기술이 버티브로 들어가고 있는 거고요. 이 버티브는 여기서 이제 이 액침 냉각 시스템을 만들어서 지금 엔비디아로 가고 있는 거거든요.
오.
그러니까 이게 어, 지에스티가 이제 뭐 바로 공급하는 건 아니겠죠. 다만 그 기술이 엘지 일렉을 거쳐서 버티브를 거쳐서 엔비디아로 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보면은 두산과 비슷한 매출 구조를 갖고 있는 겁니다.
음.
근데 그 액침 냉각이 신사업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지금까지는 공냉식, 그러니까는 에어컨처럼 바람을 쐬서 식혔다고 한다면은 지금은 이 서버를, 그러니까 이 전도성이 없는 액체를 넣어가지고 이제 식히는 거거든요.
네.
아, 그 시장이 새롭게 열리는 거고, 어, 지금 지비 이백부터, 그러니까 블랙웰 시리즈부터 다 액침 냉각으로 가야 된다고 이제 엔비디아가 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그 데이터 센터는 다 엔비, 그 엔비디아가 장악하고 있잖아요. 그런 관점에서 이 시장은 워낙 커질 수밖에 없는데 이 기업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국내에서 어, 일단 가장 기술이 앞선 이 지에스티를 보자라고 말씀드리면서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차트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결국 지에스티도 엔비디아 관련 수혜주라고 또 볼 수도 있겠는데 과연 어떻게 가격 전략을 세워봐야 될까요?
그렇죠. 일단은 최근에 이제 오십이 주 신고가 기록하면서 급등하고 있고요. 일단 목표가를 사만 오천 원까지, 아, 사만 원까지 말씀을 드리면서 손절가는 이만 삼천 원으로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GST 목표가는 사만 원, 손절가는 이만 삼천 원 제시해드렸습니다. 네, 매니저님 오늘 무료 방송이 또 준비되어 있다고요.
네, 오늘 네 시 무료 방송이 있는데요. 지금 브이아이피 회원 수익이 삼 주째 일 등하고 있습니다.
오.
어, 지금 그 반도체부터 바이오까지 뭐 다 담아두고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어, 지금 사야 될 종목들이 꽤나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반도체, 바이오까지 한번 또 특히나 비만 치료제까지 한번 종목들 정리해드릴 거니까는 네 시에 시작하는 무료 방송 유튜브에서 최현덕 검색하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무료 방송 통해서 반도체와 바이오 관련 다양한 종목들까지 놓치지 마시기 바라고요. 저희는 다음 시-, 이 시간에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매니저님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